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등록된 사람의 수에 따라 땅을 유산으로 나눠 주어라. 수가 많으면 유산을 많이 주고 수가 적으면 유산을 적게 주어라. 각기 그 등록된 수에 따라 유산을 받을 것이다. 땅은 반드시 제비를 뽑아서 나눠 주어야 한다. 또한 각자 그 조상의 지파의 이름을 따라서 유산을 받아야 한다. 수가 많든 적든 간에 각자 제비를 뽑아서 유산을 받아야 한다. 등록된 레위 사람은 가족별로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자손과 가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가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가족이 있었습니다. 레위 가족은 립니 가족과 헤브론 가족과 말리 가족과 무시 가족과 고라 가족이었습니다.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습니다. 아므람의 아내 이름은 요게벳으로서 레위의 딸이었는데 그녀는 이집트에서 레위에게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아므람에게 아론과 모세와 그 누이 미리암을 낳아주었습니다. 아론에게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금지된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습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 태어난 지 1개월 이상인 모든 남자들은 그 수가 2만 3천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유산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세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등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요단강의 여리고 건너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를 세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셀 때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 이 안에 포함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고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그들 가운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읽고 듣고 지키는 복된 자가 되도록 바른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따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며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약속의 땅을 유산으로 나누어 주신다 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등록된 사람의 수에 따라서 땅을 유산으로 나누어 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수에 따라서 공정하게 나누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유산으로 나눠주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산이요. 유산은 언제 효력이 발동됩니까? 유산은 언제 효력이 발동합니까? 주는 사람의 죽음으로써 효력이 발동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한 사실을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시면서 수가 많으면 많이 주고 적으면 적게 주어라. 또 땅은 반드시 제비를 뽑아서 나눠 주어야 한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진행하더라도 결국 그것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공정하게 분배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제비 뽑기가 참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보세요. 각자 땅을 선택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좋은 땅 가져가려고 하겠죠. 당연하죠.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다 좋은 땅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땅 나눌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개발할 때, 저 잘 모르지만 재개발할 때 조합원들끼리 서로 땅 정하게 하듯이 하면 어떻게 되겠고, 그 엄청난 다 자기 회사에서도 다 햇볕 잘 드는 창가 자리에 자기 책상 놓고 싶지. 누가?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 땅 나눌 때부터 벌써 어렵다니까요. 근데 제비를 뽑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느 땅을 가질지를 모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공정하게 나누겠죠. <laughs> 최대한 내가 제일 안 좋은 땅 가질 수도 있으니까 뭐 그 땅에 넓은 땅을 한다든지 공정하게 나누게 되는 겁니다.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런 지혜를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모세와 미리암, 아론 이 가족에 대한 말씀도 주고 있습니다. 이 오늘 하나님께서 땅을 나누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순종의 백성에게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는 은혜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나 반역하고 또 고라가 나와가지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세우신 종 모세를 대적하다가 불에 타 죽고 땅에 꺼져 죽고 하나님한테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고 또 뭐하다가 죽고 아론한테 덤비다가 죽고 이렇게 끊임없는, 그리고 정탐꾼이 오고 나서 또 거기에 대해서 불평하다가 또 죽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의 땅을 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지키신다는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1세대가 보여주는 건 뭐냐면 은혜를 얘기합니다. 끊어지지 않는 은혜. 굉장히 우리에게 감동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끊어지지 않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근데 이 민수기가 누구한테 말하는 거냐? 1세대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민수기는. 모세가 1세대는 이미 다 죽고 나서 2세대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 민수기 전체를 통해서 뭘 말하고 싶겠습니까? 하나님은 물론 은혜를 베푸신다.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살 거냐? 1세대처럼 살겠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부모보다 신앙생활 잘한다는 게 아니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이제는 자라고 철이 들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 결국 누가 들어갑니까? 순종의 사람들. 은혜를 보고, 아, 하나님 그래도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이걸 보고 그러니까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야겠다. 그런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이 다 지옥에 간 것은 아닙니다. 모세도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론도 들어가지 못했죠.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약속을 믿는 사람들, 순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지금 레위 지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나답과 아비후 얘기를 합니다. 아론의 아들들이죠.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들이다가 불에 타서 죽은 아론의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삼남인 엘르아살이 아론의 후계자가 되죠. 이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지금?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출애굽 2세대, 가나안 들어가기 얼마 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아픈 얘기죠. 자기 조카 죽은 얘기예요. 표현하자면. 모세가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자기 조카 죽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왜 또 꺼내겠습니까? 그 앞에도 했던 얘기를 왜 또 꺼내겠습니까? 잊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잊지 말라는 거죠.
로마서에서도 율법으로 절대 구원 얻는 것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믿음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율법으로 절대 구원 얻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율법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더 굳건히 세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걸 따르는 거룩하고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삶, 그게 율법을 굳게 세우는 거거든요. 그리고 레위지파 사람들은 유산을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들의 몫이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삶으로 들어가면서요, 이걸 기억하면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이름이 발락과 발람. 그거를 보면서 하나님 어떻게든 자기 백성에게 복 주십니다. 악인을 통해서도 복 주십니다. 우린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복 줄 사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그 삶에 대해서 시편 1편 1절에서 3절에 복 있는 사람은 어떠냐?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교만한 자와 함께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과 약속하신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복을 이미 받은 사람으로서 복을 악으로 바꾸지 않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고 주신 목적에 따라서 잘 쓰고 잘 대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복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악인의 자리에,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